만약 여러분이 금을 5,000선 위에서 샀거나 은을 90선 위에서 잡으셨다면 저는 지금 여기 앉아서 모든 게 다 괜찮다는 위로의 말 따위는 하지 않겠습니다. 상황은 전혀 괜찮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계좌는 지금 마이너스일 것이고 그 손실폭은 꽤 심각할 수도 있습니다. 계좌를 열어볼 때마다 온통 파란불이 켜진 걸 보면서 느끼는 그 가슴 답답함, 뱃속이 묵직해지는 그 기분, 그거 진짜라는 거 저도 압니다. 저도 겪어봐서 알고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아픈 척 연기하면서 여러분을 기만하지는 않겠습니다. 금값은 5,600에서 4,900으로 주저앉았고 은값은 며칠 만에 121에서 75까지, 어떤 경우에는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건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모든 뉴스 헤드라인, 댓글창, 자칭 금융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리석었다고, 그거 거품이었다고, 더 알았어야 했다고, 더 최악으로 치닫기 전에 남은 거라도 팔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팔라고 외치는 저 헤드라인들, 저 전문가들, 저 목소리들이 저는 틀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들 중 일부는 자신들이 틀렸다는 걸 알고 있다고 봅니다. 오늘 제가 왜 그렇게 확신하는지 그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리스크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군가 금과 은이 당장 내일 어디로 갈지 정확히 안다고 말한다면 그건 여러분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지금 데이터가 어떻게 보이는지 보여드리고 판단은 여러분이 직접 내리게 해드리는 것뿐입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오직 데이터와 맥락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제 솔직한 의견이니 도움이 되는 것만 취하고 나머지는 버리십시오. 재테크 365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는 지난 몇 주 동안 이 귀금속 이야기를 다뤄왔고 아직까지 제 예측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언젠가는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제 지난 기록들은 여러분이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영상은 그대로 남아있으며 저는 오직 이 재테크 365 채널 하나만 운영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은값이 117달러를 찍고 모두가 축제를 벌이며 아무 문제 없을 것처럼 매수 버튼을 누를 때였습니다. 저는 이 채널에 영상을 올리며 거대한 폭락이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117달러일 때 저는 왜 지금 차트 모양이 위험한지, 레버리지가 얼마나 극단적인지, 왜 폭력적인 조정이 올 수밖에 없는 조건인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사람들은 침착했고 계속 사들였으며 아무도 제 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은값은 며칠 만에 121에서 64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제가 경고했던 그대로 말이죠. 자랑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제가 무언가를 말씀드릴 때 적어도 제 목소리에 귀 기울일 만한 자격은 얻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해서입니다. 저는 꼭대기에서 환호하던 사람이 아닙니다. 조심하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때와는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 폭락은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제 말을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만약 지금 겁에 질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누구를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면 지금 당장 제 채널과 함께 하십시오. 저는 금과 은 시장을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분석해 드립니다. 과장 광고도 맹목적인 낙관론도 없습니다. 오직 데이터, 맥락, 그리고 정직한 분석뿐입니다. 제가 만든 모든 영상은 검증하실 수 있도록 채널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은을 보유하고 있고 금도 가지고 있으며 광산 주식도 들고 있습니다. 이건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고 제 돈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공유하는 것뿐입니다. 이제 과거 이야기를 좀 해보죠. 2008년에 금값은 1000달러 넘던 게 680달러까지 추락했습니다. 32%나 빠졌죠. 모든 뉴스 헤드라인이 똑같이 떠들었습니다. 금은 끝났다. 안전 자산으로서의 지위는 죽었다. 사람들은 팔아치웠습니다. 하지만 3년 뒤 금값은 1,900달러가 됐습니다. 그때 기분이 어땠을지 상상해 보세요. 680에 팔았는데 1,900 가고 2,000 가고나 3,000 가고 5,000 가는 걸 지켜보는 기분 말입니다. 여러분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것이었는데 누군가가 준 공포심에 속아 넘겨버린 겁니다. 2020년 코로나 사태가 터졌을 때 은값은 12달러까지 폭락했습니다. 12달러요. 사람들은 패닉에 빠져 팔았습니다. 18개월 뒤 은은 30달러가 됐습니다. 12달러에 버틴 사람들은 팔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600% 수익을 깔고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금은 고점 대비 21% 빠졌고 은은 41% 폭락했습니다. 1980년 이후 은 시장 최악의 하루였습니다. 2008년과 2020년에 떠들던 그 목소리들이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끝났다. 팔고 떠나라. 역사가 반드시 반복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이번엔 다를 수도 있겠죠. 폭락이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금값이 4천으로 가고 은이 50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걸 배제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솔직하지 못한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세상이 지금과 똑같이 돌아가던 지난 두 번의 경우입니다. 그때 파는 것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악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팔면 안 됐던 이유들이 지금도 똑같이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차트는 금이나 은과는 상관없는 겁니다. 지난 140년 동안의 미국 주식시장 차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실러 PE 비율이라는 지표죠. 이름은 몰라도 됩니다. 기업이 실제로 버는 돈에 비해 주가가 얼마나 비싼지 측정하는 겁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주식이 거품이라는 뜻이죠. 현재 그 숫자는 40.58입니다. 지난 140년 동안 이보다 높았던 적은 딱 두 번뿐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1929년 그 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죠? 두 번째는 2000년 닷컴 버블 붕괴 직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증조 할아버지 평생을 통틀어 주식이 지금보다 비쌌던 적은 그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금과 은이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주식이 그 극단적인 레벨에서 무너진 직후 두 번 모두 돈이 금으로 쏟아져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닷컴 버블 이후 금값은 7배 올랐습니다. 2008년 이후에는 거의 3배가 됐죠. 패턴은 단순합니다. 주식이 이렇게 비싸지면 결국 무언가가 터집니다. 그리고 터지면 사람들은 수천 년 동안 가치를 지켜온 자산으로 달려갑니다. 주식시장이 당장 내일 무너진다는 말이 아닙니다. 환경이, 판세가, 조건이 현대 역사상 최악의 주식시장 붕괴가 있었던 두 시기와 똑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환경에서 금과 은은 역사적으로 최악의 장소가 아니라 최고의 피난처였습니다. 이걸 여러분 개인의 상황에 대입해 보세요. 금값이 5,600에서 4,900으로 떨어지는 건 걱정되시죠? 그런데 대공황 전보다 더 비싸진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똑같이 걱정하고 계십니까? 하나는 상승장에서의 조정이고 다른 하나는 세대적 붕괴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미디어가 여러분에게 어느 쪽을 보게 만드는지, 그리고 왜 그러는지 스스로 물어보십시오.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건 3일 전에 나온 뉴스입니다. 찌라시 블로그가 아니라 로이터 통신입니다. 중국 규제 당국이 자국 은행들에게 미국 국채 보유량을 줄이고 신규 매입을 제한하라고 지시했다고 로이터가 보도했습니다. 이유는 미국의 신용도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잠깐 생각해 보세요. 지구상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 대국이 더 이상 미국 정부의 빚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숨기지도 않아요. 공식적으로 은행들에게 발을 빼라고 지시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돈이 어디로 갈까요? 중국이 수십억 달러어치 미국 채권을 팔면 그 돈은 어디에 안착할까요? 역사는 금이라고 말합니다. 중국은 수년간 중앙은행 금 매입 1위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정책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우리 금 계좌가 파란불이라며 실수한 건 아닐까 고민하는 동안 중국은 국가 준비금을 우리가 가진 바로 그 자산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이 의미를 곱씹어 보십시오. 이건 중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트럼프의 무역 방식, 연준에 대한 압박, 관세 위협, 이 모든 게 전 세계 국가들을 미국 자산 보유에 대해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로이터 기사는 시장 참여자들이 미국 부채의 피난처 지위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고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피난처 지위라는 말에 주목하세요. 세계의 안전자산이 평판을 잃으면 그 대체제는 비트코인이 아닙니다. 주식도 아닙니다. 금입니다. 지난 5,000년 동안 늘 금이었습니다. 이제 제가 돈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꾸게 된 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달러로 표시된 금 가격 차트를 뒤집어 보세요. 금 1온스가 몇 달러냐고 묻는 대신 1달러로 지난 50년간 금을 얼마나 살 수 있었는지 물어보세요. 1970년 이후 달러는 금 대비 구매력을 99% 상실했습니다. 50년 동안 달러가 금을 이긴 적은 딱 4번의 짧은 랠리뿐이었습니다. 4번, 그마저도 갈수록 약해졌습니다. 차트는 지하실로 내려가는 계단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연기라고 쓰여 있죠. 내일 당장 연기될까요? 아닙니다. 하지만 50년 동안 방향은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달러가 잠깐 강세를 보이고 금값이 떨어질 때마다 사람들은 계단에서 잠깐 튀어오른 걸 추세 반전이라고 착각합니다. 절대 아닙니다. 50년 동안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금값이 5600에서 4900으로 떨어지고 사람들이 금 랠리는 끝났다고 말할 때 저는 이 차트를 생각합니다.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는 50년 데이터를 생각합니다. 달러 랠리, 금 하락, 사람들 패닉, 달러 약세, 금 상승, 이 반복이 반세기 동안 이어졌습니다. 이제 금 이야기를 좀 더 해보죠. 다른 채널에서는 듣지 못할 이번 폭락에 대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얼마나 많이 떨어졌는지에만 집중하니까요. 아무도 얼마나 빨리 튀어 올랐는지는 보지 않습니다. 그 반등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금은 이번 폭락 바닥에서 4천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4,900 근처까지 반등했죠. 차트상의 모양을 보면 전문 용어 뺄게요. 마치 꽉 눌린 용수철 같습니다. 계속 올라가는 바닥과 천장 사이에서 압축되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은 보통 큰 움직임으로 귀결되는데 수학적으로 계산된 목표가는 대략 5,900선입니다. 공교롭게도 이는 제이피모건의 연말 예상치인 6,300과도 궤를 같이 합니다. 먼저 더 떨어질 수도 있냐고요? 물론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저는 4,500선을 매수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폭락 때 가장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던 곳이니까요. 국부펀드, 중앙은행, 5분마다 폰을 확인하지 않는 그런 큰 손들이 4,000에서 4,600 사이에서 쓸어 담았습니다. 금이 다시 그 가격대로 온다면 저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겁니다. 금이 폭락 때 4,000을 찍고 강하게 튀어 올랐다는 겁니다. 거기 머물지 않았습니다. 4,000이나 3,500으로 천천히 밀리지도 않았습니다. 4,000을 터치하자마자 며칠 만에 4,900 위로 복귀했습니다. 진짜 큰 돈이 그 레벨에서 기다리고 있지 않다면 그런 반등은 나오지 않습니다. 누군가 그 금을 원했고 순식간에 채가버린 겁니다. 4,000에서 4,600이 진짜 지지선이라는 뜻입니다. 이론적인 게 아니라 증명된 지지선입니다. 물론 분명히 해두죠. 만약 금이 4,000을 깨고 거기서 머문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그건 저도 걱정할 겁니다. 저는 어떤 포지션과도 결혼하지 않습니다. 저는 레벨을 지켜보고 시장이 하는 대로 대응할 뿐 제가 원하는 대로 시장이 움직이길 바라지 않습니다. 포지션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심은 돈을 잃는 지름길입니다. 저는 고집부리다 계좌가 녹는 걸 보느니 차라리 틀렸음을 인정하고 자본을 지키겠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금에 대한 제 큰 그림은 이렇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임을 미리 밝힙니다. 저는 금이 6,500에서 7,000까지 갈 거라고 봅니다. 내일 당장은 아니고 다음 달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사이클에서 금값을 밀어올리는 구조적인 힘, 중앙은행의 매집, 달러 가치 하락, 적자, 지정학적 혼란, 이 중 어느 하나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이 연말 6,300을 외치고 차트 패턴이 단기 5,900을 가리킨다면 향후 12개월에서 24개월 내에 6,500에서 7,000은 환상이 아닙니다. 이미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의 논리적인 결과일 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진입 가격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5,500에 사서 7,000까지 가면 27% 수익입니다. 나쁘지 않죠. 하지만 4,500에 사서 7,000까지 가면 55% 수익입니다. 같은 목적지지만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눌림목을 기다리라고 말하는 겁니다. 방향이 맞아도 고점을 추격 매수하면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4,000에서 4,500 같은 적절한 레벨에서 모아가는 것, 그게 상승장에서 진짜 부를 쌓는 방법입니다. 오를 때 사는 게 아니라 떨어질 때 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하락장에 있습니다. 이제 은 이야기입니다. 은은 제가 가장 많이 보유한 금속이라 121에서 75로 떨어지는 걸 보는 게 저한테도 즐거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장기적인 상승 논리를 믿는다 해도 40% 하락은 40% 하락이니까요. 확신을 시험받는 순간이죠. 모든 걸 의심하게 만듭니다. 100에 팔았어야 했나? 90에? 아니 80에라도 팔았어야 했나? 밤잠을 설치게 합니다. 저도 압니다. 저도 겪어봤고 지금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폭락 중에 제가 멈칫하고 생각하게 만든 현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은의 종이 가격은 붕괴했습니다. 하지만 실물 시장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런던에서 사람들이 실물 은을 얼마나 빌리고 싶어 하는지를 보여주는 리스 금리가 4.5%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건 극단적인 수치입니다. 스트레스 상황이죠. 가격이 폭락하는 와중에도 진짜 돈을 가진 사람들은 진짜 금속을 필요로 했다는 뜻입니다. 2월 첫 6일 동안 코멕스 인도 물량은 이 250만 온스였습니다. 폭락장에서 사람들은 실물 은을 판 게 아닙니다. 오히려 줄을 서서 배달받으려고 샀습니다. 지금 종이 시장이 말하는 것과 실물 시장이 말하는 것 사이에 괴리가 있습니다. 종이는 팔라고 합니다. 실물은 꽉 잡고 더 내놓으라고 합니다. 참고로 폭락 중에 은, ETFNSLV의 하루 거래량은 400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400억 달러요. 애플과 아마존 거래량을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할머니들이나 모으는 거라고 생각했던 은이 지구상에서 제일 큰 두 기업보다 더 많이 거래됐습니다. 죽어가는 시장에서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납니다. 서로 뺏으려고 싸우는 시장에서나 일어나는 일이죠. 둘 중 하나는 틀렸습니다. 종이 가격이거나 실물 수요거나 역사적으로 이 격차가 이렇게 벌어지면 실물 시장이 이깁니다. 당장은 아닐지라도요. 바닥을 다지고 새로운 지지선으로 확인한 뒤 위로 쏘아 올립니다. 이게 교과서적인 패턴입니다. 은이 50에서 60달러 선을 다시 테스트하고 지켜낸다면 저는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만 그건 breakout 돌파를 확인하는 겁니다. 50년 저항선 돌파가 확인되면 그 다음은 80이나 90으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130, 150, 어쩌면 그 이상으로 갑니다. 50년 동안 천장이었던 곳이 바닥이 되면 시장은 그 위에 모든 가격을 다시 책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60인 겁니다. 은이 망해서가 아니라 돌파 구간을 다시 테스트하는 자리가 다음 상승을 위한 최고의 진입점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60까지 안 오고 75가 바닥이라면 상승세는 제 생각보다 더 강한 거겠죠? 어쨌든 50년 천장은 깨졌습니다. 이게 향후 몇 년간 무엇을 의미하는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 감도 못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 시장에는 대부분이 모르는 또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거대한 은 숏 포지션에 직접 개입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미아니밍이라는 트레이더가 은 숏을 크게 쳤는데 중국 공산당이 개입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국가 정부가 은 포지션을 관리한다는 건 이 금속이 지정학적 자산이 됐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단순한 원자재가 아닙니다. 국가들이 전략 자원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에게는 쓸모없으니 팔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지정학적 상황은 이걸 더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아니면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는 호재겠죠. 대만은 방금 미국에게 칩 생산의 40%를 미국으로 옮기라는 요구는 불가능하다고 통보했습니다. 미국이 더 압박하고 대만 반도체에 관세를 때리면 대만이 중국과 더 가까워지는 시나리오가 현실이 됩니다. 그런 지정학적 변화는 금값을 하룻밤 사이에 수백 달러씩 띄울 겁니다. 쿠바는 버스 운행이 중단될 정도입니다. 정부가 기본 서비스조차 유지 못하고 있습니다. 화폐 붕괴가 현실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여주는 거죠. 미국을 쿠바랑 비교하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화폐를 망가뜨린 힘, 적자 지출, 돈 찍어내기, 신뢰 상실 같은 힘들은 지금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차이는 정도의 문제일 뿐이고 금은 그 정도가 심해지는 것에 대한 보험입니다. 지금 모든 지정학적 헤드라인은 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금값 하락이 아니라 상승 쪽으로요. 광산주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많이들 가지고 계신 거 아닐까요? 지난 몇 주간 정말 끔찍했죠. 고점 근처에서 주니어 광산주를 샀다면 40, 50% 손실일 겁니다. 속이 뒤집어지죠. 그냥 참고 기다리라는 말은 안 하겠습니다. 내 돈 아닐 때나 할 수 있는 쉬운 말이니까요. 하지만 이걸 보여드려야겠습니다. 이 영상에 넣을지 말지 고민했습니다. 대부분의 금융 채널이 절대 안 보여주는 거니까요.
2007년부터 20년 가까운 기간 동안 금 가격 대비 금 광산주의 장기 차트입니다. 보시다시피 광산주는 10년 넘게 금보다 성과가 안 좋았습니다. 추락하고 2015년에서 2020년 사이에 바닥을 쳤죠. 한 세대 통틀어 광산주 갖기에 최악의 시기였습니다. 완전한 절망이었죠. 그러다 천천히 조용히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양을 보세요. 간단히 설명하면 거대한 U자 모양입니다. 왼쪽은 10년의 고통, 가운데는 바닥, 오른쪽은 이제 막 시작된 상승입니다. 역사적으로 이 U자 패턴이 완성되면 광산주가 금보다 수익률이 좋은 시기가 몇 주가 아니라 몇 년 동안 이어집니다. 그리고 탐사와 개발을 하는 작은 회사들, 주니어 광산주들은 주봉 차트에서 10년 넘게 본 적 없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며 2013년부터 짓눌러온 저항선을 뚫어버렸습니다. 이건 기술적 분석가들이 평생 한번 볼까 말까 기다리는 종류의 돌파입니다. 주니어가 무조건 돈 된다는 뜻이냐고요? 아닙니다. 광산주는 변동성이 큽니다. 일주일 만에 30% 빠질 수도 있어요. 비상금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6개월 뒤에 쓸 돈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긴 시계열을 가지고 리스크를 이해하신다면 지금 광산주 세습은 정말 드문 기회입니다. 대형 채굴 기업들은 여기서 40, 50% 더 오를 현실적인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가 반복된다면 주니어들은 그 몇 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가장 껄끄러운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이 영상의 제목, 그들은 당신이 팔기를 원한다. 그들이 누구일까요? 비밀 결사대 같은 게 아닙니다. 어두운 방에 모인 그림자 세력이 아닙니다. 더 단순합니다. 시장 구조 그 자체입니다. 폭락장에서 여러분이 실물금이나 은을 팔면 그 금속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삽니다. 폭락장에 사는 사람들은 절대 개미들이 아닙니다. 기관들입니다. 중앙은행들입니다. 국부 펀드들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돈 많고 가장 인내심 강한 매수자들입니다. 그들은 매도자가 필요합니다. 패닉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세상이 끝난 것처럼 느끼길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헐값에 금속을 넘길 테니까요. 증거금 인상도 그 일부입니다. 폭락할 때 거래소가 증거금을 올리면 레버리지 쓴 사람들은 강제로 팔아야 합니다. 매도가 더 큰 패닉을 부릅니다. 패닉이 더 큰 매도를 부르죠. 이건 버티지 못하는 사람들을 씻어내기 위한 설계된 폭포수입니다. 끝까지 남는 건 누구일까요? 지갑이 가장 두껍고 가장 오래 기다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판 걸 사서 여러분이 놓친 회복장으로 수익을 냅니다. 여러분의 공포가 그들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여러분이 팔았다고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금융시장에서 공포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탐욕보다 논리보다 더 강력하죠. 하지만 데이터는 명확합니다. 폭락 때 파는 사람은 버티는 사람보다 항상 수익률이 낮았습니다. 매번 그랬습니다. 미국의 적자 상황은 고칠 수 없습니다. 이번 정권에서도 다음 정권에서도 안 됩니다.
앞으로 몇 년간 보기 힘들 최고의 경제 호황기에도 정부는 위기 수준으로 돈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못 줄이면 영원히 못 줄입니다. 그리고 안 줄이는 매년마다 달러 가치는 떨어지고 금은 더 필요해집니다. 이건 끝나는 사이클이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린 50년 차트처럼 지하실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번 폭락 때문에 제가 귀금속을 보유한 이유는 단 하나도 바뀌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도요. 중국은 여전히 사고 있고 달러는 여전히 죽어가고 적자는 여전히 답이 없습니다. 실물 시장은 여전히 빡빡합니다. 펀더멘털은 변한 게 없습니다. 변한 건 오직 가격뿐입니다. 논리가 그대로인데 가격이 싸졌다면 그건 재앙이 아닙니다. 세일이죠. 하지만 판단은 스스로 하셔야 합니다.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판단하신다면 존중합니다. 정신 건강을 지키는 게 어떤 투자보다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헤드라인이 무서워서 팔지는 마세요. 금 한 푼 없는 전문가가 랠리 끝났다고 해서 팔지는 마세요. 공포가 결정을 내리게 하지 마십시오. 제가 제목을 그들은 당신이 팔기를 원한다라고 지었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상승장이 진짜 끝났다면 왜 중국은 계속 살까요? 왜 코멕스 인도가 급증할까요? 왜 달러는 계속 죽어가고 왜 모든 지정학적 위기는 더 심각해질까요? 끝났다면 적어도 이 중 하나는 변했어야 합니다. 아무것도 안 변했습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모든 폭락 뒤에는 더 높은 고점이 따라왔습니다. 이번에도 그럴지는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판은 깔렸습니다. 데이터는 명확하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영상이 머릿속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겁먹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최악의 금융 결정은 데이터 없이 공포 속에 혼자 남겨졌을 때 나오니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하나하나 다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